안녕하세요. 부모코칭 노트의 유선쌤입니다. 아이들 방학이 다가오고 있네요. 이런저런 생각과 계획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방학 계획을 세우시기 전에 우리가 생각해보면 좋을 내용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들 자녀를 어떤 아이로 키우고 싶으신가요? 일단 몸과 마음이 건강한 아이라고 먼저 말해두고요. 수학, 영어를 잘하는 아이, 질문을 잘하는 아이, 사고력, 탐구력, 문제 해결력, 창의력이 뛰어난 아이로 키우고 싶으시죠? 근데 이런 아이들이 저절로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사실 영어 백 점, 수학 백 점 만들기도 어렵지만 기본기가 탄탄하고 실력을 제대로 갖춘 아이를 키워내는 일은 정말 힘듭니다. 이게 항상 우리의 고민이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방학을 맞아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철학에 관심 있으신가요? 철학을 좋아하진 않으셔도 탈레스, 피타고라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는 잘 아실 거예요. 갑자기 머리 아프게 철학자는 왜 또 하실 수 있는데요. 철학자를 좋아하진 않아도 이들이 아무나가 아니라는 건 잘 아실 거예요. 이들이야말로 문제의식 강하고 질문에 능하고 사고력, 탐구력, 문제 해결력, 창의력이 뛰어난 인물입니다. 바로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바라는 능력을 두루 갖춘 천재 혹은 천재에 가까운 인물들이죠. 전 이들이 모두 고대 그리스 출신이라는 데 주목하는데요. 왜 하필 고대 그리스일까요? 오늘은 고대 그리스, 특별히 이오니아 지역의 밀레투스가 대체 어떤 이유로 서양 철학의 탄생지가 됐는지, 고대 그리스는 대체 어땠길래 천재들을 한꺼번에 쏟아낼 수 있었는지 살펴보면서 양육의 지혜를 얻어보려고 해요. 밀레투스는 정말 어떤 곳이었을까요? 활발한 상업활동이 가능한 지역이었습니다. 에게해 연안에 있는 항구 도시였거든요. 당연히 무역이 발달했고 상업도 번창했어요. 이곳 사람들은 어느 정도 경제적 번영을 누리며 여가를 즐기는 안정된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았습니다. 한마디로 먹고 살만했기 때문에 철학적 탐구에 집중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자녀 양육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적어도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돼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열심히 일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요즘 아이들은 과거에 비하면 보다 많은 경제적 풍요를 누리게 되었는데요. 그리스 철학자들이 생계 문제에서 벗어나 철학적, 과학적 탐구에 몰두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된 상태라야 학업에 집중하고 창의적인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먹고 사는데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 있어요. 국가 차원의 사회복지가 반드시 필요하죠. 이 땅의 모든 아이들이 의식주 문제가 해결된 안정된 환경에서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도 함께 관심을 두고 노력을 기울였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하나 더 첨언을 하자면 방학 동안 자녀의 건강과 건강 먹거리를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또 밀레투스는 여가를 즐기는 사회였다고 하죠. 우리 아이들도 여가 시간이 좀 충분했으면 <laughs> 좋겠어요. 방학 때만이라도요. 아이들은 공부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좀 이렇게 빈둥거릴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해요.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도 충전되고 번뜩이는 생각도 나옵니다. 공부도 그렇지만 창의적 발상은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에너지를 다 소진해버린 아이에게 기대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여름방학은 길지도 않죠? 땅도 하물며 기계도 점검과 보수의 시간, 휴지기를 가져야 탈도 없고 효율성도 높일 수 있잖아요. 방학을 학업에 지친 우리 아이들이 좀 쉬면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시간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밀레투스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면 밀레투스는 무역을 통해 다양한 문화와 교류가 가능했어요. 새로운 사고방식과 가치관에도 비교적 개방적이었죠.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페르시아 문명, 와, 이름만 들어도 대단한 거대 문명을 적극 수용했습니다. 자연히 많은 지식이 유입됐고 새로운 시각에 대한 탐구 열망이 싹트게 된 거죠. 익숙함을 깨고 기존의 세계관을 뒤흔드는 철학적 질문을 던지기에 좋은 환경이 된 거예요. 이런 변화와 분위기 속에서 이들은 이전까지 공동체를 지탱해온 신화나 종교적 믿음에 의존하지 않고 합리적 사고를 하며 새로운 지식을 추구하는 태도를 갖게 된 겁니다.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볼까요? 글로벌 시대가 도래한 지도 이미 오래죠. 과학과 통신의 발달로 지금처럼 이동과 교류가 활발했던 적이 있었나 싶습니다. 새로운 정보와 지식이 과다하다 싶을 만큼 차고 넘쳐요. 다양한 관점을 접할 수도 있고요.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 부모님들은 지식과 정보를 잘 다루면서 과학적 사고를 하고 계신가요? 사회적 통념이나 항간에 떠도는 성공신화, 심지어 미신에 빠져 계신 부모님들도 간혹 계시는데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녀에 대한 근거 없는 믿음에 붙들려 있어서도 안 되겠죠.
시대 변화에 따라 관점의 점검이 필요하고요. 양육 태도에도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그럼 아이가 달리 보이실 수 있어요. 수학은 잘못해도 아이에게서 남다른 재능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방학 때 꼭 점검해 보셨으면 해요. 또 밀레투스는 정치 환경도 개방적이었다고 합니다. 공방이 오가는 토론하는 분위기였던 거죠. 철학적 사고에 매우 유리한 환경이 아닐 수 없어요. 잘 아시는 대로 이런 분위기는 이후 민주주의 정치 체제로 발전하게 됩니다. 자녀 양육에도 적용해 볼까요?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강조했지만 엄격하고 억압적인 가정의 권위적인 부모는 질문이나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은 창의적인 아이를 키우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수평적이고 민주적인 가정이 좋겠죠. 비판적 사고와 논쟁이 허용되는 가정 말입니다. 이런 가정에서 끈질기게 사고하는 자유롭고 창의적인 아이가 자라게 되거든요. 밀레투스는 또 과학적 사고가 발달한 지역이기도 했어요. 천문학, 수학, 의학 등 여러 분야에서 과학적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곳입니다. 과학적 태도는 철학자들이 본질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데 영향을 끼쳤어요. 자녀 양육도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과학적 태도를 키울 수 있는 환경과 분위기가 중요합니다. 과학적 태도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노력을 기울여 볼 수 있을까요? 아이의 질문이나 궁금증을 우습게 여기거나 함부로 취급해선 안 되겠죠. 함께 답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 중요해요. 이때 과학적 태도가 훈련됩니다. 방학을 이용해서 아이와 함께 일상 속 과학을 즐겨보십시오. 요리도 좋고요. 간단한 과학 실험도 좋습니다. 과학관이나 박물관 견학도 계획해 보시고요. 편리하고 인공적인 휴가지보단 다소 불편하더라도 자연 속에서 즐기는 휴가 계획 세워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방학을 이용해 아이가 과학 관련 프로그램이나 과학 캠프에 참가해 보는 것도 좋겠죠. 마지막으로 뛰어난 인적 자원을 들 수 있는데요. 탈레스, 아낙시만드로스, 아낙시메네스 등 밀레투스는 뛰어난 철학자들을 배출했어요. 이러한 인적 자원 덕에 밀레투스는 서양 철학의 발상지가, 발생지가 될 수 있었던 거죠. 자녀 양육에서도 인적 네트워크를 가볍게 여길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아이들 학교를 정할 때 이 부분을 늘 염두에 뒀는데요. 친구를 포함해서 아이의 주변 인물들, 인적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학교도 회사도 팀 프로젝트가 참 많은데요. 팀원끼리 서로 윈윈하며 결과물의 완성도를 높이고 각자 자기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으면 좋겠죠. 함께의 힘은 의외로 놀랍습니다. 그래도 역시 자녀의 가장 영향력 있고 훌륭한 인적 네트워크는 부모와 형제 자매겠죠. 부모님들이 자녀의 가장 든든한 인적 자원이 돼주십시오. 부모만큼 자녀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형제 자매도 믿음직한 인적 네트워크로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얘기에 공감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고 그 속도와 변화가 얼마나 빠른지 위기가 느껴질 정도예요. 각자 이런 변화와 위기를 감지하고 계실 텐데요. 그럼 우린 대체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방학엔 시간이 많으니까 늦게 일어나 이렇게 빈둥거리는 것도 보기 싫고 하니 학원 여름방학 집중 클래스에 등록시키는 걸로 부모 역할을 다 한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쪼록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아직 다 끝내지 못한 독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평안하세요.